안녕하세요. ECK교육 한국어 강사 김현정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국어 능력시험 TOPIK 2 읽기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TOPIK 2 읽기는 총 50문항에 그리고 70분 동안 여러분 평가를 하는데요. 하나씩 유형별로 잘 살펴볼게요. 단독 문제로는 이렇게 8개의 유형이 나오고요. 이 유형과 또 통합 문제, 두 문제나 세 문제 같이 나오는 유형이 있어요. 앞에서 단독 문제 빈칸 넣기와 문장의 위치 찾기를 공부할 거니까 이거는 이 시간에는 하지 않고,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두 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부터 볼게요. 빈칸에 알맞은 문법 고르기. 네, 문장 나는 주말에는 보통 영화를 빈칸 운동을 한다. 빈칸에 들어갈 문법 거나, 네, <laughs> 정답이 지금 있으니까 여러분 빨리 보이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유형이 어떤 것이 있구나 라고 이해하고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자세한 풀이나 문법 어휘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선생님하고 자세히 공부하도록 해요. 자, 문법 고르기 문제는 3급 수준에 해당하고 1번은 연결어미, 거나 지만 같은, 2번은 종결어미, 뭐 고싶다, 려고 해요 같은 연결어미가 출제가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유형도 문법 문제인데 의미가 비슷한 표현 고르기, 즉 밑줄 친 부분과 비슷한 것을 고르시오 유형이에요. 늘리고자, 우리 고자 목적을 나타내는 문법이죠. 그래서 기 위해라는 문법과 비슷하다. 정답 4번. 이렇게 문법 문제도 나옵니다. 3급 수준에 해당하고요. 3번 문제는 연결어미, 4번은 종결어미 이렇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유형. 여러분, 무엇에 대한 글인지, 무엇에 대한 글인지 고르십시오 라는 유형은요. 여기 간단한 안내문이 나오죠. 그리고 이 안내문이나 기사를 보고 집값, 전세금, 무엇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 부동산 이렇게 찾는 거.
네, 좀 빠르죠? 네, 이해하시면 됐어요. 여기에서 이 글이 무엇인지 고르십시오 라는 유형이 여러분 5번에서는 제품 광고, 6번에서는 업소 광고, 7번에서는 공익 광고, 8번에서는 조금 긴 설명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다른 유형의 텍스트로 제시가 되고 무엇에 대한 글인지 찾는 유형. 자, 뒷부분에서는 여러분 이 유형 다음에는 35번에서 주제 고르기 문제가 한 번 더 나와요. 글이 더 길어졌죠? 그리고 내용도 좀 어려워요. 이 글을 다 읽고 이 글의 주제로 알맞은 것은, 자, 1번. 이렇게 정답을 찾는 거 지금 시간이 없어서 선생님이 바로 넘어왔어요. 주제로 알맞은 것은, 그러니까 앞부분에 유형이 나오고 뒷부분에서도 같은 유형이 나온다. 35에서 38번의 문제의 5급 수준으로 다시 한번 이 유형이 나옵니다. 자, 네 번째 유형으로 글 그래프와 같은 것을 고르기. 여러분 앞에서 뭐 듣기, 읽기 공부하실 때 다 비슷한 유형이라 쉽게 이해하실 거예요. 자, 안내문을 보고 내용과 같은 것은 여기에서 2번 대회는 누구나 참가할 수 있다. 이렇게 정답을 찾는 문제예요. 자, 이 문제는 9번은 안내문, 10번은 도표가 제시되고요. 11번, 12번 문제는 신문 기사가 나와요. 자, 문제 또 유형 같지만 안에 텍스트가 좀 다르죠? 이렇게 다양한 텍스트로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순서대로 문장 배열하기. 이 문제도 여러분 기출문제 13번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실제 문장을 첫 번째, 문장의 두 번째, 두 번째 순서대로 이렇게 찾는 거 여러분이 아마 연습 많이 하셔야 되는 게 첫 번째 문장이 나오는 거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가나, 다라 이렇게 제시된 실제 기출문제가 있었어요. 보통은 가가, 다다 이렇게 제시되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다. 즉 첫 번째 문장을 잘 찾아야 된다. 여러분 보이시죠? 그래서 순서대로 문장 배열하기 유형 다섯 번째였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요. 빈칸에 알맞은 내용 고르기. 문단이 있고 마지막쯤에 여러분 무슨 내용을 넣어야 될까? 무엇이 어울리나요? 이렇게 찾는 문제예요. 자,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유형입니다. 이 유형은 16에서 18번 문제에도 나오고요. 21번에서 22번도 나오는데 이때 빈칸에 관용 표현이나 속담을 넣어야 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어휘 공부하실 때 관용표현 속담도 공부하셔야겠죠. 28번, 31번 문제는 4급 수준에 해당하고 44번에서 45번은 6급 수준에 해당하는 좀 어려운 설명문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7번은 신문기사 제목을 파악하는 문제인데 짧은 신문기사 제목이 나오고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이렇게 찾는 문제예요. 자, 이 문제의 핵심은 신문 기사를 여러분 최신 화제, 경제, 정책, 날씨 등 다양한 주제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배경 지식이 있으면 좀 빨리 이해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한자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한자어. 내용을 많이 축약하고 정확하게 전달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제목에 많이 쓰는데요. 이런 어휘도 많이 아셔야겠죠. 그리고 순한글 부사, 껑충, 쑥, 쑥, 펄쩍 이런 거 많이 사용해서 생동감 있게 기사 전달을 하기 때문에 이런 단어도 공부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덟 번째 유형입니다. 문장의 위치 찾기. 어디에 들어가면 좋을까요? 문장의 위치를 찾는 문제가 나오는데요. 자, 보시면 보기 문장을 어디에 넣어야 가장 적절할까요? 이런 위치 찾기 문제. 지금 문제에 빨리 넘어가서 선생님이 정답 바로 2번이에요 합니다. 자, 문장의 위치를 찾는 문제는 여러분 39번에서 41번에 출제가 되고 5급 수준입니다. 46번에서 47번 문제는 6급 수준으로 출제가 되는 사실 좀 어려운 문제 유형이에요. 자, 그 다음 첫 번째 통합 문제 유형은 넘어가고 두 번째 통합 문제 유형, 심정 파악하고 일치 문제 같이 나오는 문제예요. 이 문제는 소설 텍스트를 많이 활용합니다. 그래서 그냥 글을 읽고 처음 보는 글을 읽고 아, 이 사람은 어떤 심정이겠구나, 감정이겠구나 여러분 추측할 수 있어야 해요. 자, 좋습니다. 여기 마지막 문장만 선생님 볼게요. 언니야, 올 거지? 본인은 멈춰섰지만 돌아보지 않았다. 소희는 묻고 또 물었다. 묻고 또 물었다. 여기에 지금 밑줄이 있어요. 이 밑줄 친 부분의 심정을 찾는 문제예요. 첫 번째 문제. 그래서 소희의 심정으로 알맞은 것은 불안하다. 정답. 왜 묻고 또 물었을까요? 언니가 다시 돌아올까? 네, 불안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문제. 정답 찾았고, 두 번째 내용과 같은 것은 이거는 저희가 계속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42에서 43번을 출제되는 문제 유형인데요. 6급에 해당하고 소설은 1930년대부터 현대까지 다양하게 출제되고 있어서 어느 소설이 나올지 전혀 예상할 수 없어요. 여러분이 새로운 글을 보고도 그 글에 나오는 주인공의 심정을 추측하는 거 필요하겠죠. 네, 통합문제 네 번째 유형으로 넘어가 볼게요. 글의 목적, 빈칸 넣기, 필자의 태도, 세 문제가 나오는 유형인데요. 그러다 보니 글이 더 길어졌죠. 그리고 마지막 48에서 50번 문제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자, 실제 기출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면 선생님이 길어서 짧게 지금 만들어 놨어요. 올해 자치경찰제가 전국으로 확대될 예정이다. 내용이 지금 자치경찰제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리고 밑줄, 이 제도가 실시되면 경찰이 지역 주민의 삶에 밀착돼 지역 특성에 맞게 다양한 서비스를 주민들에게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밑줄이 있죠. 이 밑줄 잘 보시고 다음에 중략했어요. 마지막 또 빈칸이 나와요. 그 빈칸 앞뒤 문장을 보고 문제를 푸는 유형입니다. 자, 자세히 살펴볼게요. 위 글을 쓴 목적은 무엇입니까? 라는 문제 첫 번째 유형인데요. 여기서 정답은 선생님이 빨리 체크하고 확인만 하고 넘어갈게요. 제도 시행 후 생길 수 있는 문제를 지적하기 위해서. 이렇게 첫 번째 문제는 목적을 찾는 것이 나오고요. 두 번째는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우리 앞에 빈칸 넣기 유형을 했기 때문에 선생님이 넘어갔어요. 마지막으로 필자의 태도를 좀 살펴볼게요. 자, 처음 나온 유형이죠. 마지막으로 이 글을 쓴 사람의 태도는 어떤가요? 라는 문제가 나오는데요. 여기 뒤에 있는 예상되고 있다, 기대하고 있다, 강조하고 있다, 우려하고 있다. 이 마지막 문장까지 이 부분 잘 이해하셔야 정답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통합 문제의 마지막 48에서 50번 문제는 6급에 해당하고 논설문이나 설명문 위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문제 유형도 좀 어렵고 수준도 가장 높은 문제였어요. 자, 여기까지 한국어 능력시험 토픽 2 읽기 유형에 대해서 모두 살펴봤습니다. 짧게 빠르게 해서 좀 이해하기 힘든 학생들 다시 한번 동영상 보면서 살펴보시고요. 자, 어떠셨나요? 좀 긴 강의 모두 다 보셨으면 한국어 능력시험 이런 거구나 라고 아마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앞으로 선생님과 다른 책과 토픽에 관련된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뵙기를 바라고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